시간선택제 공무원의 명절휴가비는 몇 프로 어떤 기준으로 나올까요? 먼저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설날 및 추석날 현재 재직 중인 공무원에게 명절휴가비가 지급됩니다. 이 금액은 지급 기준 현재의 월 봉급액의 60%를 정해지며 보수 지급일 또는 지급 기준일 전후 15일 이내에 소속기관장이 정하는 날에 지급됩니다. 다만 감봉으로 봉급이 감소된 경우에는 감액되기 이전의 월 봉급액 기준으로 지급이 됩니다. 이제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시간선택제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월 봉급액 기준이 감액되기 이전의 기본급이 아닌 감액 금액의 기본급 기준으로 하여 60% 지급됩니다. 시간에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한 명절 휴가비를 받는 현재 재직 중인 공무원은 혹시 휴직 중인데 복직을 할 경우에는 언제 복직을 하여야지 명절 휴가비를 받을 수 있냐?